안녕하세요. 제 앞에 Nubia Music이 있습니다. 그리고 기기에서 배경화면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설정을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서 개인화 설정을 찾아야 해요. 이제 배경화면을 탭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배경화면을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 앨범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선택할 수 있는 미리 설치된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. 물론 갤러리를 탭해서 우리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배경화면 미리 보기를 확인하려면 그냥 그것을 탭하면 됩니다. 그럼 음, 이걸 선택해 볼게요. 그냥 탭하면 전체 화면에 나타납니다. 그래서 선택한 게 마음에 드시면 그냥 설정을 탭하세요. 홈 화면, 잠금 화면 또는 둘 다로 설정, 둘 다 선택. 그럼 제가 탭해 볼게요. 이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배경화면이 성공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.